꼬꼬마 사연. 여름 휴가도 못 갔고 그렇다고 호캉스를 가기엔 부담스럽고요. 절충해서 호텔 뷔페를 다녀왔는데요. 밥을 다 먹고 나와 집에 가려고 하니 호텔에서 안 자요? 왜요? 왜? 못 자요? 그럼 자지 않고 TV라도 조금 보고 가면 안 돼요? 하는 짓마다 청개구리인 4살 조카. 1분도 아니 1초도 가만히 있지 않고 정신없이 구는데 참다 참다 가만히 있지 않으면 벌 주겠다고 협박 아닌 협박을 좀 했는데요. 얘 뭐라는 줄 아세요? 벌! 아 싫어 싫어. 나 벌 싫어. 차라리 잠자리 줘. 벌 말고 잠자리. 조카가 나는 방울토마토가 될 거야 라는 <laughs> 책을 읽고 오더니 자긴 커서 뭐가 됐으면 좋겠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이모로서 조카의 미래를 함부로 말할 수 없이 신중하게 의사? 아니다. 판사? 아니 아니. 훌륭한 사람으로 하자 했는데요. 조카가 쿨하게 알겠어. 그러면 자기는 훌륭한 사람이 되겠다며 아이가 이모는? 그럼 이모는 커서 뭐가 될 거야? 이모 다 컸어? 다 큰 거야? 그럼 이모는 뭐가 된 거야? 아침 출근 준비로 바쁜 남편. 남편은 지금 3분 안에 미션을 수행해야 합니다. 세수부터 옷 입기, 머리 만지고 신발까지 신어야 하는데요. 28개월 딸은 그때 마침 일어나 아빠에게 아침 인사한다고 아빠, 굿모닝, 아빠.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자 딸은 저를 보며 지원아, 지원이 여봉이 바쁜가 봐. 대답을 안 하네? 네, 제 이름이 지원이고요. 제 여봉은 남편이죠. 아, 귀여워요. 아빠, 지원이 여봉이 바쁜가 봐. 방학이 끝나기 전에 마지막 소원풀이로 태어나 처음으로 버스카드를 샀고 충전해서 버스 여행을 떠났습니다. 버스를 처음 타본 딸은 버스카드를 댈 줄 몰라 멍하게 서 있다가 얼른 찍으라는 기사님의 말에 허둥대며 버스카드를 찍었고 내릴 때는 자신 있게 버스카드를 찍었는데요. <laughs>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울먹이며 이러는 거 있죠. 탈 때는 400원 냈는데 왜 내릴 때는 9,600원을 내야 돼? <laughs> 저희 남편은 퇴근과 동시에 소파와 한 몸이 됩니다. 매일 소파에 쓰러져 잠만 자는 남편을 보고 아이는 엄마! 엄마는 잘못했어. 느닷없이 뭘 잘못했다는 건가 싶어서 아이에게 물으니 잘못했지, 잘못했어. 잘 골랐어야지. 너무 잘못 골랐어. 아빠를 너무 잘못 골랐잖아. 왜 잠만 자는 아빠를 고른 거야? 편의점 앞에서 딸아이의 유치원 선생님을 만났고요. 반가운 마음에 음료수라도 하나 드시라고 여쭤보니 괜찮다고 하시고 저는 아니라고 그래도 뭐라도 하나 시원하게 드시라고 권하고 있는데요. 옆에서 듣고 있던 딸. 아, 엄마, 맥주 가지고 오면 돼?
정은지의 가요광장, 우리 내일도 함께 할까요?